아멘. 네, 우리의 모퉁이돌 되셔서 우리 모든 사망 권세를 이기신 예수님의 부활과 그 권능 앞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호산나 찬양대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감옥에 가신 적이 있으십니까? 물어본 것은 저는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대학교 1학년 때 감옥에 간 적이 있는데요. 감옥이 아니라 유치장이었습니다. 제가 무슨 문제를 일으켜서 간 건 아니고요. 데모를 했다고 잡혔습니다. 근데 데모한 게 아니라 제가 이제 동국대에 같은 서클이 있어서 예배하러 갔거든요. 근데 다른 학생이 동국대 오니까 전경이 잡아갖고 쉽게 말하면 닭장에 가둬갖고 때리기 시작하고 결국 유치장에 가뒀습니다. 한 10시간 유치장에서 맞고 굴르고 기합받고 하다가 저한테 사인을 하라고 해요. 다시는 데모하지 않겠습니다. 데모하러 갔다가 데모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사인을 절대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아니, 나는 데모한 게 아니고 예배한 거라니까. 예배하러 왔다니까요. 안 믿어요. 절대 사인 안 했죠. 그렇게 2시간을 버텼더니 훈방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10시 가까이 됐더라고요. 그런데 생각이 난 게 있어요. 그 순간 뭐냐면, 에이, 나 오늘 예배 못 받네. 그 생각이 나더니 갑자기 제 안에 찬양이 흘러나왔어요. 예배를 한 거예요. 혼자서 1시간 전철에서. 그러면서 야, 감옥 별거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 그 감옥보다 더 힘든 감옥이 있어요. 어떤 감옥이냐면, 물론 세상이 주는 감옥도 어렵지만 우리가 스스로 만드는 감옥은 더 어렵습니다. 왜? 내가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지금 세상에서 옴짝달싹 못하게 하고, 그래서 생명과 기쁨으로 살지 못하게 하는 두려움으로 살게 하는 여러분의 감옥은 무엇입니까? 오늘 세상은요, 산헤드린 감옥, 산헤드린 공회와 로마와 빌라도는 예수를 감옥에 가뒀고요, 결박했고 나중엔 죽였습니다. 그리고 무서워서 무덤에 가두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그까지 예수가 죽었는데 별거 있겠어? 혹시나 해서 심지어 큰 바위로 무덤을 막았고요. 또 군인들을 다 지키게 했어요. 그런데 큰 돌은 굴러 떨어지고 군인들은 도망하고 예수는 그 무덤에서 나와서 우리 요한복음 20장 19절에 보면요, 그 두려움으로 자신의 감옥을 만들고 문을 걸어 잠그고 있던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선포했죠. 그리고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 평강을 선물했습니다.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고 이제부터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부활의 증인으로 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전에 예수님은 무덤 속에 있는 나사로에게 나사로를 불러내셨습니다. 나사로야, 나와라. 오늘 그 예수의 부활을 전했다고 다시 감옥에 들어간 사도들에게 18절 보시면 주의 사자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옥문을 열고 그들에게 말합니다. 위험하니 빨리 가서 도망쳐. 집으로 가. 이 말 했을까요? 아니요. 20절 다시 성전으로 들어가. 그래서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전하라. 여러분, 그 성전이 어딘 줄 아세요? 바로 그들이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잡혀온 곳입니다. 그래서 성전 맡은 자가 경비대장이에요. 그들이 잡아온 거예요. 그런데 다시 그곳으로 가서 전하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상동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지금 1년에서 가장 중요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시면 오늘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저에게 오늘 이 예배의 자리에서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나사로야, 성조야, 황태호 목사, 나와라! 너의 죄와 실패와 죽음에서 승리한 나 예수가 여기 있다. 너 그 감옥에서 나와. 그 무덤에서 이제 나와라. 내 스스로 만든 그 감옥의 문을 열고 나와라. 세상의 실패와 상처로 결박된, 스스로 가둔 그 감옥에서 나오라고. 그 상처와 그 붕대를 스스로 떨쳐버리고 스스로 걸어 나오라고. 앉은뱅이처럼 미문가에 앉아있지 말고 이제 일어나라고. 그래서 성전에서 그는 걸었네, 뛰었네, 찬양했네. 찬양하는 삶, 기쁨의 삶을 살라고. 사랑하는 상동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부활의 아침, 우리에게 우리의 죽음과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그 예수의 부활의 능력, 예수 이름을 믿으시면 오늘 이 하나님의 예수님의 말씀에 선포에 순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오십시오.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오늘 말씀 전에 그 유명한 삽비라와 아나니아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전 재산을 팔았는데요. 10억짜리 땅, 20억짜리 땅을 팔았어요. 근데 10억을 주님께 드렸거든요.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심판받아 죽었어요. 차라리 드리면 안 드리면 아무 일도 없었을 텐데. 베드로가 성령의 역사를 속였다고 선포할 때 아나니아는 그 자리에서 영원히 떠나갔습니다. 3시간 뒤에 삽비라 역시 성령을 속였다고 그 자리에서 영원히 떠나갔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요. 5절과 11절을 보시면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모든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왜 이 두려움이 강조되었을까요? 이 두려움이 바로 17장부터 나오는 성령의 역사를 창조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인간이요, 우리가 그 나의 모든 재물을 교회에 드린다? 그럼 그거는요, 성령의 역사 아니면 불가능합니다. 왜 교회가 문제가 되냐면 순종으로 드린 게 아니라 자신의 열심과 자신의 공력으로 드렸기 때문에 교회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것은 헌신이 아니었어요. 내 안에서 일어나는 성령의 역사의 순종이었어요. 두 가지는 굉장히 다릅니다. 그 나를 그 모든 죽음과 사망 권세에서 자신의 독자를 아끼지 않고 주신 그 은혜가 나를 가득 채울 때, 그 성령에 지배될 때 너무너무 기뻐서. 왜? 나는 다 소유했거든요. 나는 다 소유한 자야. 근데 뭐 세상 물질이 뭐 그렇게. 그래서 오히려 낮고 가난한 자들에게 다 주어도 너무 기쁜 거예요. 이게 성령의 역사에 순종한 거예요. 그냥 순종한 거예요. 기쁨으로. 그래서 기쁨이 돼요. 그런데 이들은 두려웠어요. 나의 것을 다 잃을까 봐. 왜? 성령의 역사인데 내가 내 스스로 헌신을 해서 나의 공덕과 나의 교회에서의 나의 자리에 대한 면피를 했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역사는 도저히 인간의 얄팍한 수와 지혜로, 인간의 헌신과 노력으로 가둘 수 없어요. 그런데 이 성령의 역사에 대한 두려움과 경외심이 역설적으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은, 그래서 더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의 이름을 전하는 능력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오늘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더욱더 담대히 전하자요. 우리 15장 15절 16절을 보면 처음에는 앉은뱅이가 일어서서 예수를 믿게 되었잖아요. 이제 한 명이 일어난 게 아니에요. 도처에서 병든 자, 아픈 자, 그들이 다 이 세상의 질병에 고통에 묶여있는 자들이 예수의 이름의 능력으로 해방되고 풀려나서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니까 예루살렘 도처에 예수의 이름이 증거됩니다. 그러니까 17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시기해요. 왜 시기할까요? 두려워서입니다. 정말 예수의 부활이 증거될수록 지금까지 자신들이 누린 모든 종교적인 기득권이 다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사도들을 잡고 위협하고 못살게 굴고 고통을 주고 심지어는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그들이 왜 시기를 하냐면요, 그들은, 세상은요, 우리를 위협할 수는 있어요. 우리를 귀찮게 할 수 있고, 아이 고통스럽죠. 아, 이제 제발 좀 끝내자. 힘들죠. 그런데요, 그들은 우리에게 기쁨을 줄 수는 없어요. 생명을 만들 수는 없어요. 우리에게 소망을 만들지 못해요. 사람들에게 축제는 주지 못해요. 그래서 그들은 언제나 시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과 회복을 주는 죽음조차 이기는 부활의 능력을 시기하여 제자들을 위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리기도 하는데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아예 기회를 봐서 죽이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의 이름을 믿는 저와 여러분을 세상이 가두고 감옥에 넣는 이유입니다. 옥에 가두면 아유 이제 잠잠해지겠지? 저렇게 위협하면 이제 아무것도 못하겠지? 탈락시켜버려. 그러면 끝나. 아무것도 못해. 사퇴시키면 문제가 다 해결될 거야. 손발을 자르면 아무것도 하지 못할걸? 이제 다 돈줄을 끊어놓자고. 그래도 그들이 예수 믿을까? 그들이 그들의 직장에서 하나님의 공의를 전할까? 아, 잠잠할걸? 아무 말 못할걸? 그리고 마지막에 있죠. 그래도 해? 죽여. 그러면 끝나. 거기까지만 세상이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죽였다고 해요. 여러분, 이 2000년의 기독교의 역사, 세상의 역사를 쭉 훑어보세요. 언제 복음이 놀랍게 확장되었냐? 바로 그들이 예수 믿는 자를 사자굴에 넣고 십자가에 죽이고 위협할 때 위협할수록 더욱더 생명의 역사가 불같이 일어났어요. 우리 한국이 왜 그렇게 부흥이 됐냐? 선교사들의 피가, 수없는 피가 흘려졌고, 그래서 더욱더 복음이 담대히 증거되었기 때문입니다.
세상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푸틴이 자신의 비리를 드러내는, 아유, 얼마나 미웠을까요? 그 나발니. 결국 위협하고 위협하고 감옥에 가두고 그래도 안 되니까 죽였잖아요. 그래서 끝났습니까? 아니요. 수없는 나발니가 일어나잖아요. 그의 아내는 더 유명해졌어요. 21절에 이제 그 대제사장들과 이스라엘 족속과 원로들이 다 모였어요. 야, 우리가 저 사람 이제 감옥에 가뒀어. 이때가 기회야. 그래서 이때 우리가 그들 아예 재판에서 사형 선고를 끝내자. 그래서 다 모았어요. 그래서 이제 재판하려고 일로 불러오게 해라고 호출을 시켰는데 23절 보니까 감옥에 사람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문 다 닫혔는데. 그러니까 정말 이 일이 어찌 된 일이야? 두려워요. 두려워요. 바로 그 순간이에요. 25절 저쪽에 사람들이 뛰어서 지금 그 사도들이 방금 감옥에 있던 사도들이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또 가르치고 있다고요. 오히려 이제 재판만 하면 영원히 죽일 수 있다고 그 잡아둔 그 감옥에서 그 감옥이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 능력 있게 전하는 곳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24절 보시니 오히려 이 말을 듣고 더 두려워해요. 의욕하여 일이 어찌 된 일인가. 그래서 두려워해서 이 제자들을 잡아올고 싶은데 백성들이 도리를 칠까봐 그럴 수는 없고 그냥 조심조심 잡아오는 거예요. 여러분, 반면에 제자들은 어떨까요? 시계 당하죠? 돌로 맞죠? 협박당하죠? 결박당하죠? 솔직히 힘들죠. 이 고난 언제 끝나? 두렵죠. 그런데 그 감옥에서요, 너무나도 사실적으로 경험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바로 이게 예수 이름의 능력이에요. 여러분, 세상에는 두 가지 힘이 있어요. 예수의 이름을 잡아놓으려는, 결박하려는 세상의 힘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힘의 원천이 뭘까요? 두려움이에요. 혹시 그 예수의 이름이 세상을 뒤집어 놓고 죽음에서 생명을 얻게 하고 우리가 쌓아놓은 명성과 기득권과 질서를 뒤엎어 놓지는 않을까 두려움입니다. 그 두려움으로 예수를 죽인 거예요. 그리고 죽은 시체가 무섭다고 뭐 큰 돌로 막아놓습니까? 무슨 로마 군사들의 시체가 뭐 두려워서 지키게 하냐고요. 두려움이 없다면. 그런데 그들을 잡아놓는, 감옥으로 밀어넣는 세상의 힘보다 더욱더 놀랍게 능력 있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바로 세상에서 결박당한 그 질병과 상처와 죽음과 위협의 칼이랴, 그것조차 끊어내지 못하는 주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게 성령이에요. 성령. 그래서 오히려 세상에 묶인 감옥이, 무덤이 죄에서 자유해지는, 질병에서 놓임받는, 죽음에서 부활하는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는 최고의 장소라는 것입니다. 단 조건이 있어요. 바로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자신의 노력이나 공력으로 그 힘을 풀어내는 게 아니라 바로 그 성령의 역사에 순종할 때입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한 자신의 노력이었냐, 헌신이었냐, 희생이었냐. 희생이라고 생각하니까 도저히 100%는 못 드리거든요. 순종할 땐 100% 드려요. 사랑하는 상동 성도 여러분, 지금 세상이 여러분을 그 병원에, 병실에 가두었습니까? 저도 한 중학교 2학년 때 2달 병원에 갇혀보니까요, 야, 이러다 내 생이 여기서 끝나는구나, 이런 두려움이 있더라고요. 제가 만성 간염으로 2달 입원했는데. 여러분, 세상이요, 여러분을 삶의 터전에서 추방시켰습니까? 여러분을 세상에, 여러분의 직장에서, 사업터에서 여러분은 이제 자격이 없다고, 실력이 없다고 왕따시키고 퇴출시켜버렸습니까? 사랑하는 상동 성도 여러분, 바로 그 무덤이, 그 감옥이 바로 예수의 능력을 경험할 최고의 장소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하면요? 어떻게 하면요? 그래서 오늘 사도의 위협, 그 제사장의 위협 앞에 사도들은 이런 위대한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이 29절을 함께 노란 부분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를 위협하고 감옥에 넣으려는 그 두려움보다 우리는 성령께서 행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더 두려워해, 더 경외해. 왜? 너의 결박은 두려움 때문이지만 성령의 결박은 진정한 자유와 구원과 기쁨을 주거든. 그래서 그들은 순종하는 거예요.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함께 5장에 넣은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순종한 것이지 희생한 것이 아니에요. 억지로 아까운 재물을 바쳐서 내 힘과 능력으로 높임받은 것이 아니에요. 그저 한없는 사랑 때문에 그것이 다 채워져서, 여러분, 다 채워진 사람은 자연적으로 흘리거든요. 이게 순종이거든요. 그런데 그 순종이요, 그 내가 상상하지 않는 기쁨을 창조해요. 담대함을 줘요. 이것이 나의 능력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오늘 32절에 오늘 베드로와 사도들은 이렇게 외치는 것입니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야, 너희가 우리를 위협하지? 우린 두려워하지 않아. 왜? 그 두려움보다 더 큰 기쁨이 있거든. 회복이 있거든. 즐거움이 있거든. 구원이 있거든. 왜? 우리는 순종해봐서 알거든. 너희는 순종이란 건 모르지. 왜? 그 너희는 너의 생각과 너희가 만든 질서와 프레임 밖에 벗어나면 죽음이라고 생각하지. 아니, 그래서 너희는 그게 두려움이야. 그런데 우리는 그 무덤을 밖에 넘어가 봤거든. 나의 생각을 뛰어넘어 봤거든. 이게 순종이거든요. 순종? 야, 인간은요, 제일 두려운 게 뭔지 아십니까? 나의 두려움, 내가 지금까지 말아온 살아온 그 프레임을 넘어가는 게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그 프레임을 감옥으로 가두는 거예요. 무덤으로 가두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도 나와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진짜 자기 집에 나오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 동네에 나오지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자기가 해본 거 외에는 도전해보지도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순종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순종해본 역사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 순종이 뭘까요? 주의 사자가 문을 열었어요. 문을 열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고난과 고통과 죽음 속에 우리가 스스로 감옥에 있을 때요, 문이 열릴 때가 있어요. 근데 활짝 뭐 대로같이 안 열리잖아요. 조금 열려요. 가능성이 새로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때 나올 수 있을까요? 나오는 사람보다 못 나가는 사람이 훨씬 많아요. 왜 그럴까요? 다시 실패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자들이 문이 열렸다고, 물론 문이 열린 것 자체가 너무 감격스러워요. 기뻐요. 그렇다고 다시 그 죽음의 자리에 가서 담대히 전할 수 있다? 그렇게 쉬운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 가능한 게 있어요. 순종할 때. 순종할 때.
분명히 하나님은요, 예수의 이름의 능력을 믿는 사람들은 절대 감옥에만 두지 않습니다. 100% 개런티합니다. 반드시 그것이 데려가니가 작은 문일지라도 열리게 될 줄을 믿습니다. 분명히 기회를 주세요. 분명히 여셨어요. 여셨어요. 안 나갈 뿐이에요. 못 나갈 뿐이에요. 두려워서, 순종 안 해서, 아직도 내 생각에, 내 경험에, 내 지식에 갇혀서. 그런데 이들은 순종했어요. 일단 나갔어요. 일단 전했어요. 그런데 그러고 보니까 오히려 기뻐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해요. 근데 오히려 누가 더 두렵냐? 제사장들이 더 두려워해요. 이게 순종이에요. 그럼에도 나가보는 것, 다시 도전해보는 것, 다시 그 자리에 서 있는 것, 되돌아서지 않는 것, 그 자리를 지켜내는 것, 이것이 순종입니다. 네, 내 생각과 내 이성과 내가 아직 해보지 않은 것들을 도전할 때 두려워요. 그런데 자기가 희생한 거 아니잖아요. 자기의 능력으로 자기 전재산 판 거 아니거든요. 기쁨으로 한 거거든요. 순종할 때 그때 비로소, 야, 우리 그 좁다란 한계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능력을 그때 비로소 경험하는 거예요. 이게 기쁨이에요. 기쁨. 그리고 그 기쁨은 우리에게 담대함을 허락합니다. 그래서 내 능력으로 여러분 100%예요. 여러분, 내 능력으로 우리가 헌신하는 게 아니에요. 내 능력으로 십자가를 지는 게 아니에요. 내 능력으로 죽음까지 예수 이름을 전하고 순교하는 게 아니에요. 기쁨과 담대함을 선물로 주시기 때문이에요. 자연스럽게. 그래서 100% 자신의 물질을 드리는 사람처럼 기쁨과 담대함으로 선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이 세상에 묶인 그 모든 질서, 감옥, 그 무덤에서 나뿐이 아니라 모든 갇힌 자들을 나오게 하는 진정 부활의 예수의 이름의 능력을 함께 선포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상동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의 이름을 정말 믿습니까? 정말 예수가 우리의 죄와 죽음과 사망의 이 세상 질서를 이기시고 내가 세상을 이겼다, 승리한 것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분명히 여러분 여실 거예요. 예수님께서. 나가십시오. 나오십시오. 세상에서 여러분을 잡아두는 감옥보다 성령이 여러분을 사로잡게 하십시오. 은혜와 사랑에 순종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어렵죠. 정말 세상에 산다는 거 물질이 꽉 막히면요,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물질이 감옥이에요. 돈줄을 막으면. 여러분, 그러면요, 한번 깨보세요. 깨보세요. 한번 오히려 더 들여보세요. 흘려보내세요. 우리가 아프면요 아무것도 못해요. 근데 아픔만 잊지 말고 한번 그럴수록 주의 제단에 나오세요. 기도해 보시고 더 예배해 보세요. 여러분 희생하지 마세요. 순종해 보세요. 그래야 기쁨을 알고요, 담대함을 알아요. 그래야 예수의 능력을 알아요. 그래서 오늘 41절 말씀 함께 볼게요. 40절 말씀, 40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40절 말씀 제가 읽을게요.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어 채찍하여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41절입니다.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리고 더욱 담대히 전했대요. 여러분, 능욕받는 일이 기쁨이 된다고요? 상상이 안 되죠. 순종해 보세요. 경험이 돼요. 순종하는 사람만 이것을 경험할 수 있어요. 예수의 능력을. 사랑하는 상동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그것이 세상에 준 감옥이든 여러분이 스스로 만든 감옥이든 감옥에 계십니까? 분명히 선포하셨어요. 나사로야 나와라. 열고 나오십시오. 내 생각, 내 능력이 아닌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일단 나오십시오. 다시 도전하십시오. 그래서 주님 주신 기쁨과 담대함으로 인간의 감옥에서, 무덤에서 나와서 예수의 부활의 능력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